안녕하세요. 저희는 지금 인천공항에 왔습니다. 어디 가시죠?
저희 이번 여행은 프랑스랑 스위스, 네, 유럽의 대표 나라 두 개를 갑니다.
유럽입니다.
Hey, bro, don't you look at that? I said, my friend, what you looking at? I think she is something for me.
우리 고객님 거는 두 개.
Excuse me, miss, it's my first time here. Maybe you could show me out of here. I think she got something indeed. So please forgive my if I'm tripping over your time, but you look so amazing.
설레죠? 저희는 이제 유럽으로 갑니다.
And we can be so much more than who we are, so much more than who we are. We can,
저희는 샤를 드골 공항에 도착했습니다.
deep in while the world
파리 도착했습니다. Two, right.
it all. And we can, we can.
Yeah, righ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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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right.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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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right, right, right.
Got me saying, hey, girl, will you marry me?
Yeah, right.
Two kids in a house and live happily. I think we are so meant to be. But she says, wait, you forgot something. Every good thing comes to an end. At least it always happened to me. I'm telling you this now. You don't need to worry, 'cause I got this all down. And we get on together. And we can be so much more than who we are. So much more.
파리에서 저희가 묵을 숙소입니다. 와, 어, 예쁘다. 호스트가 준비해준 와인이랑 샴페인이랑 진? 아, 위. 오케이. Bathroom? 오케이, 오빠? <laughs> 자기야.
Recycle.
십팔 박 동안 묵을 숙소에 들어왔습니다.
저희 이번 여행을 같이 할
사람이 많으니 말이 많네요. <laughs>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희는 지금 유럽에 와 있어요. 여기는 프랑스 파리고요.
음.
저희가 이번 여행은 유럽 여행이에요. 파리, 파리, 아, 스위스.
그리고 스위스.
뭐 엄밀히 말하면은 프랑스 그리고 스위스. 파리만 있진 않고 파리에서 또 다른 갈 수 있는 근교 여행지로도 좀 여행을 할 생각이고, 이게 끝나면은 스위스로 갈 생각이에요.
네. 지금 저희가 온 게 딱 파리 올림픽 기간이거든요. 저희가 개막부터 폐막 때까지는 파리에 있을 예정이고, 그 다음에는 프랑스 동부 쪽으로 넘어가서 안시랑 샤모니라는 마을을 좀 구경을 하고요. 오, 육 일 정도? 그 다음 스위스로 넘어가서 또 오, 육 일 정도. 이렇게 전체적인 일정이 한 한 달 정도 되는 일정으로 프랑스랑 스위스를 여행하러 왔습니다. 저희가 파리 올림픽을 타겟으로 온 게 그 평범한 올림픽이랑은 좀 다르게 이런 뭐 에펠탑 앞을 비치발리볼 경기장으로 쓰고, 그리고 개막식을 센강에서 보트 타고 하면서 시작하고, 이렇게 그런 기본적으로 갖춰져 있는 도시의 그런 관광 명소들을 이용해서 올림픽 경기를 한대요. 그래서 되게 특별한 올림픽이 되지 않을까.
재밌을 것 같아요.
맞아요.
나가볼까요?
날씨도 너무 좋아.
날씨?
나가보자.
아, 날씨?
비, 비가 오나? <laughs> 비가 아주 조금 오는데 그치지 않겠어요?
어. 가죠.
네.
고.
<laughs> 앞으로 십팔 일 동안 파리 여행과 올림픽을 즐겨볼게요.
잠겼어?
얘들아, 지금 밖에서는 문을 열 수가 없어요. 얘들아.
일부러 안 열어주는 거 아니야 지금?
<laughs> 얘들아. <laughs> 야, 열어.
I'm gonna dance by myself like nobody's watching. Don't really care if my rhythm's.
저희 이제 <laughs> 개막식 보러 들어왔어요. 저기 줄 엄청 긴데 <laughs> 저기서 한 두 시간 기다렸고,
A little nonsense is what I need. Now if you wanna get the best of me, smile, that's for sure.
아, 되게 멋있다.
Funny how you had the best of love. I don't know if I make it
와, 여기가 비치발리볼 경기장 view예요. 어마어마하다. 대한민국 양궁 경기 보러 갑니다.
no matter what they say. Ooh, dance the night away when nobody's awake. I'll be the last to stay. And I dance the night away, no matter what they say.
저희는 지금 여자 태권도 금메달 결정전 김유진 선수를 응원하러 왔습니다. 여기는 그랑팔레. 아, 긴장된다.
Love your friends, pretend they don't know how this night will end. I feel your heartbeat, the D J plays. Oops.
파이팅입니다. 파이팅! 파이팅! 네. 파이팅, 파이팅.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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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On a chanté, on a dansé, et on n'a même pas pensé à s'embrasser. Aux Champs-Élysées, aux Champs-Élysées, au soleil, sous la pluie, à midi ou à minuit, il y a tout ce que vous voulez aux Champs-Élysées.
안녕하세요.
저희가 지금 파리 온 지 며칠이 지났는데 올림픽 경기 보고 막 정신없이 노느라고 아직 저희 집도 소개를 못 해드렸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저희가 파리에서 묵고 있는 에어비앤비 집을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그 워낙 프랑스랑 스위스 이 두 나라 물가가 엄청나게 비싼 나라들이잖아요. 숙박비도 만만치가 않더라고요. 얼마 들었지?
<laughs> 이게 그 파리랑 스위스 숙박 예약하는 데만 저희가 거의 천만 원을 썼더라고요.
천만 원 묵고 시작하는 여행. <laughs>
<laughs> 그래서 그 중에서 오늘은 파리에서 한 삼 주 정도 지낼 거니까 그 삼 주 정도 지낼 파리의 숙소를 먼저 보여드릴게요.
아주 어마어마한 숙소입니다.
<laughs> 일단 한번 보여드릴까요?
보여드릴까요? 네, 마당부터 소개를 해드릴게요. 이런 느낌. 여기가 일 층이어가지고 이 일 층에 있는 이 공간을 저희만 쓰고 있어요. 이렇게 꽤 넓은 편이에요. 주변에는 이렇게 하늘은 뻥 뚫려 있고 다른 건물들이 있고.
되게 잘 해놨지.
음.
느낌 있게. 햇빛이 날 때는 햇빛이 또 빡 들고 좀 시간이 지나면은 이 건물에 가려져서 그늘이 돼가지고 지금 날씨에 놀기가 너무 좋아요. 밖에서 맥주 한잔하기 딱 좋은.
아니, 봄, 봄 같은. 그리고 거실부터 소개를 해드릴까요?
문을 닫아도 이렇게 개방감이 좋아요.
이런 느낌이에요.
그리고 이거 문 다 열 수도 있어요. 이렇게.
짜잔.
엄청 그러면 이 공간이 되게 느낌이 있어지는 거지.
음.
그 요거
이게 일 층이라서 우리나라 방범창 같은 역할을 하는 게 있어요.
짠. 근데 이게 방범 역할도 하는데 햇빛을 완전 차단해주거든요.
암막 커튼.
음, 암막 커튼의 효과도 있어. 하루 종일도 자겠어, <laughs> 여기 있으면. 조그만 티비 있고, 그래서 여기서 티비 봐도 좋은데 <laughs> 여기서 밥 먹거든요.
<laughs>
근데 여기서 이렇게 티비 봐도 되게 딱 이렇게 각도가 좋아요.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거죠.
음.
구조가 되게 마음에 들어. 그리고 이쪽에 이렇게 또 식탁이 또 있고, 가장 마음에 드는 것 중에 하나.
음.
<laughs> 거울이 많아요.
거울이 많아.
아, 저희가 넷이 왔다고 했잖아요.
아.
저희가 나름 재밌게 즐겨보자 해가지고 게임을 하고 있어요.
<laughs>
그래서 매일매일 한두 개 게임을 해가지고 이렇게 우승자한테는 스티커 하나씩을 붙여주고 있어요.
스티커 하나를 붙여주고 있어.
쭉 올라갈 거고, 그래서 이 네 명에 대한 실적이 마지막 날 집계가 돼서 마지막,
마지막 날 선물 하나씩 주기로 했지?
맞아요, 고가의 선물을 제공하기로 했습니다.
<laughs>
<laughs> 자, 그럼 주방으로 한번 가볼까요? 주방을 가는 길은 요 이렇게 또 통로가 있어가지고 여기도 되게 또 앤틱하게 이 파라솔은 아닌데 <laughs> 뭔지 모르겠어. <laughs> 그리고 주방은 이렇게 생겼어요.
냉장고 되게 커.
냉장고 되게 크고, 예, 저게 전자레인지 있고 아래 오븐 있고, 그리고 여기는 이제 저희가 한국에서 한식이 좀 그리울 것 같아가지고 캐리어 두 개를 어, 음식으로만 <laughs> 채워갖고 왔어요.
위에가 냉장, 아래가 냉동. <laughs> 누룽지, 뭐 삼계탕 키트, 김 이런 거.
라면 이런 것들, 누룽지, 예, 레트로트, 그리고 여기는 인덕션. 여기 본인들이 사는 집이라서 주방용품들이 엄청나게 구비가 잘 돼 있어요. 이게 보면은 와인잔 종류만 해도
어? 근데 자기 이거 있는 거 알았어?
이거 있는 거 알았죠?
칠판?
자기 분필 있는 걸 몰랐나 보네.
응.
여기 보면은 이런 와인도 있고, 엄지척입니까?
네.
이 와인도 본인들 마시는 거 뭐 저희가 먹을 수는 없는 것 같긴 한데. <laughs> 맞아.
<laughs> 우리 준 거 있잖아, 호스트가. 되게 소소한 거 다 있었어. 원래 살던 집이니까 여기 조미료나 오일 종류들 다 있었고 부족한 게 하나도 없어.
음, 다 있고 하나도 없어.
사실 우리 주방보다 다 갖춰져 있어.
그러니까 봐봐, 여기 보면은 프라이팬 냄비들도 종류가 엄청나.
음. 음.
그리고 아까 얘기한 요 공간이 좋은 게 이렇게 앉으면은 거실 쪽이 이렇게 다 보여서 티비도 보고 뭐 음악도 듣고, 그리고 이쪽도 바깥 공간으로 나갈 수 있는 문이 있고.
음.
자, 이제는 방으로 가보겠습니다.
저희 방 있고 친구네 부부 방 있는데 여기는 지금은 친구네 부부가 쓰고 있는 방이라서 조금만 보여드릴게요.
화장실 이렇게 이렇게 되어 있고요.
음.
그리고 이 방에 화장실이 하나 있어요. 이렇게 여기 샤워부스 있고
여기도 이렇게 할 수가 있습니다.
모든, 모든 공간들이 있습니다.
나가시죠.
네. 수납장, 그리고 이런 책장 같은 것들이 있는 중간 공간들이 있고, 여기에 중간에 화장실이 하나 있어요. 여기 좀 특이한 게 화장실하고 욕실하고 분리가 돼 있어요, 완전히.
맞아, 맞아.
네, 이렇게. 그래서 여기를 크게 설명을 드리면은 방이 세 개, 이런 화장실이 두 개, 욕실이 두 개 따로따로 되어 있어요. 여기는 약간 정면에 빨간색이 있는 <laughs> 화장실, 그리고 그 옆에 이렇게 욕실 있고요.
여기 화장실 바로 옆에.
욕조가 있는.
음.
그리고 저희 방 침대 더블 베드만한 침대 하나 있고, 그리고 여기 좀 특이한 게 우리 저기 부처님이 한 분 계세요.
<laughs>
<laughs>
Singing bowl도 있어.
Singing bowl도 있어요. 옷장도 여기 이렇게 있고,
수납 공간 충분, 생활 공간 충분.
여긴 세 번째 방인데 불 한번 켜.
여기는 쓰진 않아요.
저희 집은 이렇게 캐리어만 지금 보관용으로 넣어놓고 있고요. 네. 수납 공간도 상당히 많고, 근데 대부분 많은 부분에 호스트들의 짐으로 차 있다라는 게 문제이긴 한데 <laughs> 저희 집 느끼에는.
<laughs> 좀. <laughs>
그리고 여기 위치를 말씀드리면은 여기는 파리 시내는 아니에요. 근데 파리 시내에서 조금 떨어져 있는 외곽인 거고, 여기가 좀 얘기를 들어보니까 우리나라로 치면은 판교?
응, 맞아. 응. 맞아.
분당? 아, 부촌이래요.
부촌이래요.
그래서 밖에 나가면은 동네가 되게 깔끔하고 <laughs> 되게 좋아요.
블로뉴 비앙쿠르라는 지역이에요. 그래서 에펠탑에서 한 삼십 분 정도 걸리는?
지하철도 여기서 한 오 분 정도 거리고, 뭐 버스도 그렇고,
그러니까 파리 시내가 이렇게 있으면 완전 붙어 있어가지고 접근성은 좋아요.
음, 저희 만족해요.
음.
마트도 가깝고, 네, 이 동네도 되게 만족스러워요.
음, 공원도 되게 많거든요.
사람들 붐비지 않고, 사람 지나다니는 사람들은 약간 <laughs> 부자 같은 느낌.
<laughs> 맞아. 되게 여유 있어 보이지.
집 소개는 요 정도예요. 파리 온 이일에 가장 날씨가 맑은 날입니다.
기가 막히죠? 이 바람이 저 나무까지 봐봐. 살랑살랑 흔들리는데 이 느낌이 너무 좋아.
약간 사람을 설레게 하는, 온도는 그렇게 덥거나 춥지 않은데 바람이 약간 시원하게 느껴지는 아주 완벽한 파리입니다.
저희는 아침에 공원 가서 좀 뛰어보려고 운동하러 나왔어요. 이게 며칠 동안 계속 먹기만 하고 술만 마시니까 <laughs> 몸이 무거워져가지고 근처에 좀 큰 공원이 있어가지고 여기 가보는 중이에요. 좋다 나오니까 날 좋을 때는 이렇게 한 번씩 나와야 되겠어.
나와야겠어.
어.
<laughs>
<laughs> 통했네.
Do you remember what I
공원으로 가는 길인데 저 멀리 에펠탑 비슷한 게 있는 거예요.
어.
그래서 지도 보니까 에펠탑이 맞네요.
어, 그쵸.
생각보다 가깝게 있어, 그지?
그러네. 파리에 되게 유명한 작가가 있었대. 근데 저 에펠탑이 세워지는 게 되게 흉물스럽고 싫다라고 해가지고
그래, 도시 어디에서나 보이니까 그 안 좋다고 했다고 하더라고.
어. 어, 정말 싫어가지고 매일 저 에펠탑 일 층에 있는 카페에서 커피를 한 잔씩 했대.
아, 왜? 아, 에펠탑 안 보려고?
안 보이려고.
wish I could? Do you feel the same
공원 도착! 이쪽으로 가라는 거야.
그렇게 한번 가봅시다. 여기가 저희 집 앞에 있는 일르 생제르망이라는 공원이에요.
잘 돼 있네.
근데 역방향인가 본데? 우리 자, 다시 저쪽으로. 어, 아니네? <laughs> 가볍게 한번 뛰어볼까요?
좋아.
오케이, 고!
I'd like to stay a while. I'd like to fall asleep beside you on your bed.
여기 이제 한 바퀴 돌았는데 얼마나 좋아. 이렇게 딱 나오면은 저기 에펠탑이 우리를 반겨주는 거야.
여기 진짜 많이 와. 동네 주민들인 것 같아.
어.
Sure what in this moment I really wish I could. Do
Bonjour. 저희는 오늘 아침 간단하게 먹을 거 사러 왔어요. 이따 오케이.
the feeling of just knowing that I love you.
부드럽긴 이게 좀 더 부드럽겠지.
If you still got the time, I like to stick around.
저거 하나 살까?
I'll make some coffee, let's take a walk.
저희는 지금 마레지구에 와 있어요.
마레지구는 편집샵들이 좀 많이 모여있는, 음,
오래된 상업지구라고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여기는 샹젤리제 거리나 오페라 백화점 그런 데는 명품들이 되게 즐비해 있잖아요. 근데 여기는 그런 명품샵보다는 중가? 중가 정도? 그렇게 부담스럽지 않은 가격대의 브랜드들이 모여있는? 그래서 파리의 멋쟁이들은 다 이곳에 모인대요.
음.
그래서 한번 와봤어요.
거리 자체가 되게 멋스러워요.
음, 여기 보이는 게 지금 파리 시청사고 그리고 길 따라 쭉 걸어가면 계속 쇼핑할 수 있는 그런 샵들이 계속 매장들이 계속 나온대요. 몇 개 찍어놓고 오긴 했는데 구경을 한번 해볼게요.
Bonjour. How much is that?
It's one hundred forty-nine euro. Then here you can put your laptop.
Thank you.
Merci. 난 얘 귀여운 것 같아.
Please.
써주셨네.
나 입은 거 보고 똑같은 거 갖다 달라고 하셨어.
세인트 제임스.
어, 여기가 스트라이프 티셔츠의 원조래. 그래서 파리 온 김에 하나씩 스트라이프 티셔츠 사가라고 하더라고. 에? 여기 아닌데?
아, 여기다. 어, 잘못 찍었나?
잘못 온 줄 알았지 뭐야? 이거 뭔지 알아?
장바구니?
바게트 바구니.
손 올리라고? 아! 아직 아무것도 못 샀어요.
오늘 쇼핑은 좀 실패한 것 같은 느낌이 있어요. 청자켓 하나 찍어놨었거든요. 살려고 다시 가봤는데 두 장이 있었는데 두 장 다 나간 거 있죠?
심통 났어요?
아니요, 인생은 타이밍이죠.
저희는 말해주고 쇼핑은 이제 끝났고요. 건진 건 없고.
그거 아시죠? 쇼핑 왔는데 하나도 못 사면 진짜 피곤한 거. <laughs>
그래서 피곤함을 좀 풀려고 며칠 전에 저희가 나이키에서 받은 신발 있거든요.
뭐라도 하나 들고 집에 가겠다는 이유지.
지금 나이키 운동화 사러 왔는데 이틀 전 있었던 모델이 sold out이래요. 마음에 들면 바로바로 사야 되겠네.
여기 뭐 기다리고 이런 거 없네.
어, 조금만 인기 있다 싶으면 그냥 바로 나가네. <laughs> 키스 매장에 그 에디션이 있었는데 아, 남아 있었으면 좋겠다. 어, 있다.
One size bigger.
Yeah, right.
I don't have. I only have six and a half or eight. You want to try this one?
Yeah, okay. 더 큰 건 없다고.
이거밖에 없다고?
How is the size?
그래도 마지막 남은 제품 하나 있다라고 해가지고 다행히 오늘 쇼핑이 망하진 않았어요. <laughs>
아까 나 그 비치발리볼 경기 보면서 너무 좋은 거야.
어. 어.
그래서 우리가 저 티켓을 백 유로씩 주고, 아, 백오십 유로씩 주고 들어갔단 말이야. 그래서 이십이만 원 정도 주고 들어간 건데, 아, 이거는 백만 원 주고 들어왔어도 괜찮다 라는 생각을 했어.
음. 어. 아. 어.
그러니까 이십이만 원 플러스 이거 지금 삼십이만 원?
그래. <laughs>
<laughs> 그러면 아직까지 이게 오십오만 원을 합치면 아직까지 사십오만 원의 버퍼가 있다.
어. 버퍼가 남아있다.
<laughs>
여러분 모르실 것 같아서 말씀을 드리는데 저희가 비치발리볼 세 경기를 보는데 지금 세 번째 경기에 두 세트까지 끝나고 마지막 세트에서 지금 비가 와가지고 약간 중단이 됐는데 어, 포갔죠.
아, 거의 폭우가 쏟아지는 거예요. 그래서 모든 사람이 밖에 나가는데 저희는 우비가 있잖아요.
어, 어.
기념일이라 해서.
<laughs>
그래서 이걸 믿고 이걸 딱 입고 안전하게 앉아 있었는데
아니 이렇게 몸이 좀 축축해.
<laughs>
아니 뭐 하나에 삼십만 원짜리 뭐 얼마 삼십오만 원짜리?
삼십삼만 원.
어. 근데 우비가 이렇게 축축해. 아니 저기 라코스테 저기 관계자분들 이거 이거 어떻게 할 거예요? 어?
<laughs>
아니 살 때 분명히 물어봤단 말이야.
레인코트라고 했거든.
어, 레인코트라고 얘기했거든. 이 나라 레인코트는 약간 비가 <laughs> 들어와도 되는 건가?
아,
<laughs>
아, 진짜 저희가 다이소 레인코트만 항상 입다가 다른 레인코트 입어본 적도 없어. 근데 처음으로 이제 저희가 또 기념일이라고 하나씩 장만했는데 바로 다음날 성능 테스트를 하게 됐고 이렇게 축축해지는 걸 확인했다.
음. 네. 어. 하하.
참, 네.
다음번엔 이거 어떻게 활용해요? <laughs> 레인코트를.
<laughs> 어떤 식으로 활용할지 생각 좀 해보자고.
어. 아, 일단 옷을 벗어봐야 될 것 같아. 일단은 저희 이제 레트로, 메, 레트로가 아니지. <laughs> 메트로 지하철 찾아서 자, 가야 될 것 같아.
어.
어.
일단 지하철 타러.
어.
어, 축축해.
사람들, 사람들 축축해.
지금 나 축축하다고.